해봉당 자승대종사 입적 추도문. 대한불교 조계종의 선지식이며 상월결사 회주로서 현대 한국불교 사부대중의 수행과 전법의 기치를 높이 세우셨던 해봉당 자승대종사님께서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입적하셨습니다. 무릇 제불의 본원은 청정하고 오묘하여 형상이 없지만 중생의 번뇌와 고통이 가득한 사바세계에서 사부대중의 큰 의지처이셨습니다. 자승 큰 스님께서는 살아계실 때는 무문관 수행과 길의의 전법을 통해 불성의 본원을 참학하셨던 길의의 수행자였고, 입적하신 뒤에는 무생의 안락을 버리시고 세상과 중생의 구제를 발원하시는 원력의 법신이십니다. 자승 큰 스님께서는 대한불교조계종 중앙총회 의장과 제삼십삼, 삼십사 대 총무원장을 역임하시면서 격변의 혼란을 극복하고 소통과 화합을 통해 종단의 위상을 높이셨습니다. 큰 스님께서는 사찰 예산회계법, 사찰운영위원회법 등 종법을 개정하여 사찰 재정 투명화의 발판을 마련하셨고, 중앙징계위원회 구성을 통해 종단의 청정과 사법제도 개선에 노력하셨고, 사회에 팽배한 노사갈등 중재를 전담할 노동위원회 발족을 통해 사회의 갈등을 화쟁의 가르침으로 통섭하셨습니다. 조계사 성역과 불사와 승려 복지의 기틀 마련 등 종단의 오랜 숙원사업 등을 해결하신 분도 바로 자승 큰 스님이십니다. 총무원장직에서 물러나신 뒤에는 상월결사를 조직하여 회주로서 부처님법을 전하는 데 앞장서셨고, 동국대학교 건학위원회를 설립하여 동국대학교가 명문사학으로 발돋움할 수 있게 아낌없는 지원과 각고의 노력을 다하셨습니다. 이처럼 큰 스님의 업적은 산처럼 높고 강변의 모래처럼 많아서 전도 미혹의 중생들에게 현실의 난관을 돌파하고 새로운 불교 실천의 길과 중생제도의 활로를 열어주셨습니다.
큰 스님께서는 총무원장을 연임하면서 낮에는 종단의 행정을 살피시는 한편 날이 저물면 불조가 부족한 시민을 향해 백척간두 진일보의 두타정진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특히 큰 스님께서는 세간과 출세간을 가리지 않고 만나는 대중마다 그 근기에 맞게 자애의 가르침을 보여서 용기를 얻게 하시고 새로운 활력의 길을 찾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대한불교조계종 중앙종회는 자승 큰 스님께서 남기신 자비섭화의 원력과 행장을 가슴에 새기고 종단 집행부와 함께 뜻을 모아 지도자를 잃은 참담한 슬픔을 딛고 혼란한 위기를 극복함으로써 큰 스님께서 마련하신 초석 위에 종단 미래의 당우를 세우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큰 스님, 열반의 세계에 오래 계시지 말고 속히 저희 곁으로 다시 돌아오소서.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십일월 삼십일 대한불교조계종 중앙총회의원 일동. 이상 해봉당 자승대종사 입적 추도문이었습니다.